연습하고 무용 연습하고 찬양 연습하고 하여튼 한 달 내내 연습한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 거의 다 안 믿는 사람들의 시골에. 그런데 그날만큼은 안 믿는 어른들도 다 와요. 왜요? 자기 자녀들이 앞에 와서 연극하고 뭉뚱한다고 하니까 자기 자식이 어떻게 하나 보기에 다 모여들더라고요. 그때 기억이 나면서 철도 모르고 하나님이 계신 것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모이는 거죠. 예, 어릴 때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학생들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특별히 체험하지 않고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모이라니까 모이고. 어릴 때 기억은 다른 것 없어요. 그 튀밥 한 주머니 얻어먹는 거. 그것 때문에 모여들잖아요. 오늘날 다른 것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 모여서 때를 알든 못하든 무조건 하라만 하고, 아, 그 기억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물론 날짜가 정확한 날짜는 아니에요. 성경에는 날짜를 정확하게 표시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날도 우리에게 언제 오신다고 예고하지 않아요. 그래서 틀림없는 것은 오시는 건 확실합니다.
아멘.
오늘 보면은 충성된 종이 있고 악한 종이 있다. 지금 저희는 말씀을 사복음서를 차례대로 가, 보고 있어요. 대부분의 말씀 보는 친구들을 보면은 어느 목표를 정해놓고 전도의 달이다 그러면 전도하게 하려면 전도에 관한 것만 계속 얘기를 하는 그, 어, 말씀 제목을 찾아가지고 이제 이번 달 같은 성탄이 가면 거기 또 감사하다 그러면 맨 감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저희 지금까지 책 한 권을 정하면 그대로 보고 왔어요. 제목 정해가지고 한 적이 없어요. 이게 혹시라도 말씀에 시험 드는 사람 없기 바래요. 그리고 진행하면서 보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악한 종이고 게으른 종이 있는 거예요. 충성된 종이 있고 지혜로운 종이 있는 거예요. 그럼 충성된 종은 누구고 지혜로운 종은 누구고 악한 종은 누구고 게으른 종은 누구냐? 충성된 종은 지혜로워요. 악한 종은 게으릅니다. 예배 시간 게으름 피는 사람들 악한 종이에요? 충성된 종이에요?
악.
아, 적용을 바로 하자고. 오늘 다 들었어요. 시간 남아서 봉사하는 건 악한 종이에요? 충성된 종이에요?
충성된.
봉사라고 다 봉사가 아니에요.
충성된 종이에요. 충성된 종. 악한 종이 아니고 충. 아, 간단하다. 이거 뭐 그냥 쉽게 하자고 쉽게. 오늘 이제 침 놔준다고 선교사 온다고 했는데 아직 안 왔어. 게으름 핑하고 그런지 아니면 그 교회 예배 드리고 오냐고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침도 맞을 것 같은데 그 사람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우리 이제 의사들이 상당히 권위가 높습니다. 저는 의사들의 권위를 어디서 알았냐면은 저는 지금까지 삼십삼 년 동안을 최고로 가는 의사들을 붙여놨어요. 다른 사람은 육 년 의학 공부하고 의사예요. 저는 삼십삼 년 동안 배워오고 있다니까. 각 분야마다 전공별로. 근데 그 의사들의 권위가 엄청나요. 보니까 그 밑으로 쫙 서열이 있어가지고 제일 높은 사람이 딱 나타나면 다 일어서요. 그 병원 뭐, 그 뭐, 뭐라고 돌아다니죠? 회진. 회진들을 봐보세요. 서열별로 딱 서갖고 쫙 가요. 왕 호위하는 것처럼. 아, 그 정도로 의사들의 권위가 강해요. 근데 오늘 오는 거 상당히 권위가 강해요. 엄청나게 많이 좋아져가지고 그 사람 성격을 잘 파악해야 돼. 내가 그 성격 파악이라고 오 년이 걸려, 오 년. 오 년 전에 만났어요. 하나님이 보내줘가지고 또 만나는 거죠. 근데 그 사람하고 관계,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들은 그 관계 유지를 잘 해야 돼요. 근데 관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내가 손해보고 내가 낮아져야지. 그렇지 않으면 관계 형성이 안 돼요. 집중적으로 한 일 년 반 정도 거의 뭐 매주 만나다시피 하니까 그 사람에 대한 성격을 파악을 거의 한 거예요. 한마디로 굉장히 교만하다. 근데 저는 그걸 이해를 해요. 그 정도 실력이면 교만해야 돼요. 의사들 권위가 그렇다니까. 굉장합니다. 아, 군대보다 더 하더라고 제가 보니까. 이 고암이라는 사람 봤을 때도 그렇죠. 그 밑에 전문의들이 이백오십 명이 딱 깔려있는데 그 사람 저한테 보여준 거예요, 비디오를. 그 사람이 딱 들어오기 전에 쫙 도열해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딱 자리에 앉으면 그때 딱 앉아요. 얼마나 도도한지. 그러니까 그 봉은사, 그 강남역에 있는 봉은사 주지들이 자기한테 절을 해야 침을 놔준다는 거야. 얼마나 도도해요, 뭐 그러겠어. 그러잖아요. 어, 실제 또 그래요. 근데 이분도 없을 때 얘기를 해야지. 있으면 시험을 아, 상당히 강해요. 그럼 내가 못하는, 문유 내가, 내가, 내가. 아, 저 사람 저걸 고쳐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걸 곧바로 얘기하면은 그 사람이 들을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거, 그 말 하기까지 일 년 반 동안을 제가 그 아픈 침을 맞아준 거야. 그냥 나, 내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낫지도 않는데 나는 안 나요. 아무도 안 해도. 아, 생각해봐요. 뭐, 낫지도 않는데 꽂고 있으면 얼마나 아픈 거예요, 그게. 그래서 우리 환자들 맞을 때 내가 제일 처음 맞아요. 내가 제일 많이 고통이 와야 사람들 좀 더 들어야지. 왜냐면 늦게 맞으면 좀 덜 꽂고 있잖아요. 난 제일 먼저 꼽아가지고 맨 나중에 뽑는 거야, 내가. 왜냐면 내가 그 고통 겪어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는데 나를 밟고 올라갈 사람이 있다면 내가 언제라도 기꺼이 그 자리에 가서 빈 의자가 돼줘야 되지 않느냐. 사실 그래서 그 이제 의사가 포기할 때까지 나에 대해서. 그러면서 요즘은 이제 와갖고 이제 포기해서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때문에 제가 명의가 못 돼요. 그래. 안 해본 것이 없으니까, 안 해본 것이. 온갖 방법 다 동원해도 안 돼. 왜 안 되겠어요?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나에게 화염검이 나에게 준 고통이었다라고. 내 생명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똑바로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갈 수 있는 길은 내가 매일매일 고통을 안고 하루치의 길을 걸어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에게 하루의 삶을 허락하시고 매일 나의 유효기간은 내가 오늘 하루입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 아침 올 때 저 오랜만에 오서 아, 목사님 얼굴 좋아지셨네요. 그래요. 좋게 보니까 좋아진 거지. 제가 하도 그 피검사를 좀 원해서 그 선교사님 계속 실험을 하니까 내가 실험 도구가 되는 것 같아. 음식 먹고 자기 또 똑같이 해요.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 난 별로 못 봤어요. 자기 몸에다 직접 실험하고 직접 하는 분들은. 아, 근데 여기 하도 얘기해서 저 보건소 가갖고 피검사 해가지고 갖다 줬어요. 피검사 했는데 제가 이해하지 못할 부분. 공복 혈당이 아침밥 안 먹고 왔으니까 아무것도 안 먹고 공복 혈당이 삼백십삼 나왔어요.
혈색소가 십이 점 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내 온몸은 이미 시체가 돼 있어야 돼요. 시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서 있고, 신기한 것은 제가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이빨 뺐어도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피가 안 멈춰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도 혈당은 공복 혈당이 삼백십삼 나왔는데 혈액에 관한 진, 진, 진료 그것은 다 정상으로 나왔어요. 그렇게 나왔으면 피가 떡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콜레스테롤이 뭐 고지혈이 뭐 지질이 다 올라가고 엉망이 돼야 되는데 정상으로 나와요. 그럼 현대 의사들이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이냐? 설명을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약을 먹고 조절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렇게 수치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이상이 없어요. 우리 생명 피예요. 피가 생명이라고 했어요. 예, 피만 깨끗하고 피만 맑으면 숫자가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아무 일이 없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예수의 피 때문에 구원받는 거예요. 육신이 살아있는 것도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은 피가 깨끗해야 됩니다. 피가 오염되어 있지 않아야 돼요. 피가 더러워지면은 그 병이 걸리고 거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수치 보면서 우리 선교사도 기가 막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현대의학이 전부 다 가짜다. 어떻게 보면은 그 논리를, 그 강의를 의사들한테 하는 거예요. 그 자료 보면서. 현대는 다 수치 갖고 따져요. 숫자는 아무 소용이 없다. 내 생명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드디어 좀 사람이 돼가기 시작하는 거 보고 제가 기쁜 거예요. 많이 좋아졌어요. 혹시라도 그분이 좀 뭐라고 한다고 해서 시험 들면 안 됩니다. 우리 살아있는 말 처음에 환자들 굉장히 쫄았어요. 어, 하도 다그치니까. 의사들은 그래 시킨다라면 좀 기분 나빠하고, 어. 제가 묘안을 짜놨어요. 침을 꼽아놓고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이제 큐티. 꼼짝 못하고 너무 좋지. 이 큐티를 하면 아무도 얘기 못해요. 다른 사람도 얘기 못하고 자기 혼자 해야 되니까. 나누는 것이 아니고 자기 혼자 묵상하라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이 아픈 침을 여러분 지금 맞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있는데 어? 왜 막고 있는가를 알아야 되지 않느냐. 내가 이거 맞아갖고 낫는다면 또 어떻게 할 것이고, 그런 걸 생각지도 않고 무조건 다른 사람이 장에 간다니까 장에 따라가고, 토끼 한 마리가 뛰기 시작하니까 사슴도 뛰고 노루도 뛰고 호랑이도 뛰고 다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가다 다 빠져 죽듯이 그러면 되겠느냐 이거예요. 왜 내가 뛰는가를 알아야지. 왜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가를 알아야지. 또 이제 그걸 나누기 시작해요. 그걸 나누기 시작하는데 어, 이분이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요. 지난주에 나누는데 굉장히 기분 안 좋아가지고 저한테 뭐, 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지금까지 아무도 미워하기를, 미워, 미워하면서 봉사하는 것은 거짓이기 때문에 절대 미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 얘기가 했더니 그리고 박인희 권사도 상당히 세요. 아이고, 선교사한테 큐티를 하는데 저는 선교사님 왔을 때 상당히 안 좋아했습니다. 교만해서. 그래 버리니까 <laughs> 듣는 사람으로서 상처가 될게요, 안 될게요? 되지. 얼마 상처 되겠어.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 이튿날 풀어졌어요. 그 이튿날 또 큐티하는데 이제 좋게 또 얘기했어요. 어. 그랬더니 이렇게 풀어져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자기가 집중해갖고 침을 놓는데 옆에서 얘기하는 걸 절대 싫어해요. 미리 내가 지금 비밀 알려주는 거야. 내가 먼저 터득했으니까. 나중에 마실 사람들 잡담하지 말라고. 한번 이렇게 힐끗 쳐다보면 그게 경고예요. 어. 못하네. 그러면서 자기가 어떤 공식에 놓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춤을 추고 놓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는 대로. 근데 그 흐름을 깨뜨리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그 흐름을 깨뜨리면 안 돼요. 그래서 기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저도 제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발목 수술해야 되는데 어떻게 발목 수술하고 지금까지 내가 가끔 지금도 전화해요. 집 지난주에 전화해서 육 개월 전에 와가지고 수술해야 될 사람 지금까지 괜찮냐. 괜찮다는 거예요. 무릎 수술한 사람이 어떻게 안 하고 낫느냐. 하나님이 하시면 충분히 다 가능한 거죠. 이게. 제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일 년이 넘도록 저, 저 눈으로 매주 확인했기 때문에.
지난주도 매년 떡집에 전도사님이 계세요. 신학을 해서 전도사님을 부르는데 선교사로 들어가지고 교통사고가 났는데 다리를 쩔룩거리고 왔어요. 이 힘이 없어가지고. 교통사고 이제 퇴원해가지고 쩔룩쩔룩 어이구, 이제 그걸 갖다가 걷게 만드는 거예요. 움장로님 봤어, 안 봤어요? 가만히 있지 뭐 크게 봤습니다. 그래야지 고개만 끄덕이면 어떡해. 아, 아. 아, 거기 또 대답을 해줘야지. 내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라는 걸 갖다 뒷받침 증인들이 있어야 될 것 아니야, 이게. 예? 어, 도는 거예요, 돌아요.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돌고, 어, 다섯 바퀴를 도는데, 나중에는 조금 그때는 뛰어갈 정도로 이렇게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얘기한 거예요. 뭐, 토네이도 침법이 그게요? 토네이도, 막, 회오리 바람 불듯이, 돌아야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뭔 얘기하다 거기까지 갔어? 아, 그, 그래서 그분이 사담하는 거 싫어하고, 그 다음에 기침 예절에 엄청나게 예민해요, 그분은. 근데 의사들이 다 그래요. 절대 의사들 금기하는 것이 우리처럼 그냥 된장찌개 한 그릇에 넣고 다 똑같이 퍼먹잖아요? 그런 거 절대 싫어해요. 따로 먹, 따로 떠서 먹어요. 같이 놓고 먹지 않아요, 의사들은. 맨 배우는 음식이 그러니까 세균 자꾸 맨 그 병균 자꾸 그러니까 하는 거야, 그게. 근데 이분 기침하는 거, 알러, 알러지 반응이 있죠. 누가 기침하면은 벌써 눈 딱 돌아가요. 그러면서 기침에 대해서 하루 한 시간 강의를 하더라고. 기침 예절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면서 기침할 때는 자기 옷, 이 팔뚝으로 가리고 기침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앞으로 혹시라도 그, 어, 기침할 때 기침하는 사람 꼭 그렇게 하세요. 자기 팔뚝으로 가리고. 어. 충성된 자, 악한 자의 기준이 뭐냐? 준비되는 마음, 준비되는 마음. 다른 건 없어요. 충성스러운 사람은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올 때도 준비되는 마음으로 일찍 일찍 준비해. 야, 예수 믿으려면 좀 부지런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안 하는 걸 한 가지 더 해야 되니까. 근데 시간 남아서 봉사하는 건 달리 물어볼게요. 충성된 거예요? 악한 거예요? 어, 여기 바로 국민학교 안 나있어요? 초등학교?
다, 다, 다시 얘기할게요. 내가 시간이 남아가지고 하는 것은 충성된 것이 아니고 없는 시간 쪼개가지고 없는 환경 만들어내면서 주님 섬겨야 그게 충성된 종이다 이 얘기예요. 할렐루야. 시간 남아가지고 하는 것은 악한 거다, 악한 거. 그 하나님 안 받는다. 그래서 하나님 자원하는 걸 받으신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마을도 겨울 준비, 미리미리 준비한 것 아니에요? 장작 준비해놓고 소금 준비해놓고 쌀 준비해놓고 그럼 그, 그 김장해놓고 그럼 거의 다 겨울 준비한 거죠. 준비해야 돼요. 오늘 말씀의 핵심 뭐냐? 준비하는 사람은 충성된 종이었다. 지혜로운 종이었다. 근데 준비되지 않고 시간이 많겠지 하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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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미루는 사람들은 악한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자. 내일은 여러분 시간 아니에요. 내일은 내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 허락해야만 되는 시간. 오늘 할 일이 있으면 지금 해야 돼요. 용서도 할 일이 있으면 지금 해야지 내일 기다려갖고는 되지 않아요. 할 일 생각하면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섬기고 싶다 그러면 지금 섬겨야 되는 거예요. 다음에 하지, 다음에 하지. 마귀의 최고로 쓰는 작전이 내일 작전이에요. 다음 작전이에요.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 주인이 언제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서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됐을 것이다. 그런데 주인이 아 그렇게 빨리 안 오겠지, 며칠 걸리겠지 하면서 자기 친구들하고 술 먹고 게으르게 했던 그 종들은 악한 종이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이 땅에 오면서 살기 위해 태어나서요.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목표 자체가 죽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잘 죽는 법을 알면 잘 살아요. 시시하게 살지 않습니다. 악한 종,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는 사람 누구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 소망이 없어요. 이 땅에서 여러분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한 세대를 넘어가지 못해요. 소망 없는 사람들의 이 땅에 아무 소망이 없어요. 다 불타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로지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세계에 두고 그곳을 향해서 걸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곳에 보이지 않으니까 게으른 길, 느린 길 걷는 거예요. 미련한 길 걷는 거예요. 예수 오셨습니다. 예수님 오시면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 오셨다는 얘기는 뭐예요? 앞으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내일 오실 수도 있어요. 오늘 밤에 오실 수도 있어요. 준비했던 종들, 충성되고 지혜로웠던 종들, 예수님 맨, 맨 먼저 그 탄생 소식을 알렸던 천사들 마리아에게 알렸어요. 야, 네가 아이가 있을 것이야. 그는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목자들에게 알렸어요. 그들은 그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양들을 치는 목자들이었어요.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희에게 전해주는데 구주가 나셨다. 동방 박사들에게 알려줬어요. 별을 바라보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연구에 몰두했던 박사들, 자기 일에 충성하면서 성실하게 지켰던 사람들에게 알려줬는데 그들은 충성된 종이었다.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님이 그들을 지금 부르신다는 거예요. 누가 나를 위해서 일하는가? 양식 나눠줄 자가 누가? 양식 있는 자를 찾는 것이 아니고 양식을 나눠줄 자를 찾는 거예요. 양식은 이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소금이에요. 여러분 이미 빛이에요. 소금이 되는 것이 아니고 빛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미 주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들은 소금이요 빛이란 말이에요. 좋은 양식의 소유자가 아닌 충성과 지혜로운 자, 집안 살필 수 있는 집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사환 역할을 할 수 있는 충성과 지혜로운 자. 주인이 올 때에 그 사람들은 복 있는 종이 돼가지고 모든 소유를 맡게 되고, 악한 종은 그날에 엄히 때리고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악인의 길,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다. 꾀부리지 맙시다. 생각 또 계략 이런 것이 꾀지요. 그래서 생각도 많이 하면 귀신이 틈타는 거예요. 믿음 갖고 사는 사람들은 단순해요. 따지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 예쁜 것이 왜 예뻐요? 단순하니까 예쁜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스써봐요. 꾀부려봐요. 얼마나 미웠겠어요? 단순해요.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악인들은. 악한 종들의 특색이 뭐예요? 동무들을 때리고 돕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고 경쟁하고 술 친구들로 먹고 마시면서 살아가는 방법이 주인은 늦게 올 거야 하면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믿음 생활 누구 위해서 하고 있어요? 자기 위해서 하지만은 실제 삶은 어떤 삶 살아야 돼요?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오리 가자고 하면 심리 가지고 속옷 달라면 겉옷까지 주고, 그게 있는 사람들 한 뼘 때리면 한 뼘 맞아 대고 손해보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 맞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내일 성탄 이브예요. 성탄 예배를 이십오일날 성탄 예배는 사랑 있는 마을에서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성탄 예배는 내일 밤에 드리려고 그래요. 준비하는 자, 미리미리 내가 예수님 맞을 준비, 재림 예수 맞을 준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분명한 것은 반드시 오리라. 준비하고 예비해서 주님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래요. 평화의 주님으로 오신 주님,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노예의 목적은 뭐예요? 나비가 돼서 훨훨 날아가는 거예요. 평생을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다가 넉잠을 자고 나면은 자기 집 짓고 고치로 들어가 있다가 때가 되면은 날개가 돋쳐가지고 훨훨 날아다니는 것이 나비의 꿈입니다. 우리 이 땅에 있으면서 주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내가 신앙의 집, 믿음의 집을, 믿음의 방주를 짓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다가 마지막 때가 되면 그 방주 안에 있다가 무덤 안에 있다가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그곳으로 훨훨 날아가서 영생의 세계를 누리는 거예요. 충성된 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